아마 삼 세기쯤인가? 우리나라는 정말 엉망진창이었어. 때문에 이를 바로잡고자 각 지역에서 수많은 영웅들이 일어났고, 이들은 자신들만의 방법과 사상으로 나라를 안정시키고자 수십 년 동안 싸웠지. 아, 물론 나도 그 수많은 영웅 중 하나였고. 그러던 어느 날 저 멀리 땔감을 모으고 있는 엄청 이쁜 여인이 있더라고. 그래서 나는 미친듯이 여인에게 달려가 그녀를 납치했지. 그런데 문제는 그렇게 여차여차 그녀와 결혼까지 했는데 얘가 열세 살이더라. 나는 삼십 초반이고. 그래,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예상은 가는데 지금 내 얘기를 듣고 있는 너희는 이십일 세기 사람이고 나는 삼 세기 사람이잖아. 우리 시대를 이십일 세기처럼 판단하면 안 돼. 모든 게 다 이상해진다고. 아무튼 진짜 문제는 지금부터야. 그렇게 결혼을 한 뒤 어느 날 아내가 그러더라. 자신은 하후씨 가문의 핏줄이라고. 자신의 사촌 오빠가 하후패라고. 그 옛날 유방이 한나라를 세울 때 그의 곁엔 하후영이라는 개국공신이 있었는데 때문에 하후씨 가문은 대대손손 명문가로 자리잡았지. 다시 말해 내가 납치한 사람이 하필 명문가의 사람인 거야. 게다가 부인의 사촌 오빠인 하후패의 아버지는 세상 모든 사람이 아는 명장이자 적군인 하후연이었고, 하후연은 난세의 간웅이자 적군의 수장 조조의 친척이었지. 다시 말해 나는 적군의 명장 하후연과 적군의 수장인 조조의 열세 살 조카딸을 납치했고, 엉겁결에 나는 적군의 조카사위, 적군 우두머리랑 친척이 돼버린 거야. 그런데 다행스럽게도 그들은 내 부인을 데려가기 위해 공격하고 뭐 그러진 않았어. 그렇게 시간이 지나 나는 황제를 지키는 장군이 되었고 우리 딸들은 차기 황제의 황후가 되었지. 아, 그래서 내가 누구냐고? 이 영상은 중국 삼국시대 역사서 위략에 나온 이야기로, 위략은 위나라 사람이 쓴 위나라 중심의 역사서이기에 과장되고 왜곡된 내용들도 있습니다. 때문에 장비의 부인이 하후씨였다는 것은 정설로 보고 있지만 납치혼이라 보기엔 당시 상황이 좀 애매해 납치혼이 아닌 장비를 자신의 편으로 만들려던 조조의 계략, 정략 결혼이 아닐까라고 추측하고 있다고 하네요. 어쨌든 결과적으로 장비와 하후씨 사이에서 태어난 딸이 유비의 아들 유선과 결혼했기에 조조와 유비는 먼 친인척 관계가 되었죠. 좀 더 자세한 이야기는 영상 설명에 남겼으며, 이 영상은 류키님, 서리님, 제이님, 라이트그린님, 현율님, 무적태풍쭈니님, 에이핑크만세님, 파일리님, 와이무님, 리무땅님, 라온님, 마첼님, 마한두님, 루너리님, 준하요님, 흰병아리님, 노래하며 그림 그리는 대장장이님, 홀리곤팽기님, 캐나다산 카푸치노님, 지나가는 행이님, 돼지곰 부인님, 푸른 거북이님, 시골선생님, 루델님, 와빌님 안녕하세요님, 에반젤리님, 얌얌얌얌님, 짱으로 온말려님, 한개님, 선희님, 로카루님의 후원으로 제작되었습니다.